사진 찍으신다. 사진 작가신가 봐. 요 남사, 남상, 남사상, 응? 상주, 상주 남사상, 응.
남산사가 아니고 남정사.
남정사, 상주, 경북 상주 남정사. 아침에 올라갈 만 합니까?
아이고 힘들어요.
아이고, 아침에 막
힘들어 죽겠어요.
이것도 모르면 뭐 어쩌겠습니까? 아이고, 어머니 조심해서 가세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아, 좋다. 그지? 좋다, 그지? 어? 좋다, 그지? 어머니도 천천히 조심해서 올라가셔. 아, 물도 내려온다, 봐라, 계곡에. 아, 뒤에도 지금 많이 따라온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여왕이다, 이 물이 여왕이잖아. 어, 물이 여왕이다. 남정사. 어, 저 나무도 야. 저 나무도 역사가 깊겠다, 그자? 그자, 언니? 아, 언니, 이리 와봐. 언니, 저기서도 물이 막 흐른다, 봐. 그지? 여왕이다.
아따 멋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다리가 우리나라 사람들 다리 놓는 기술 안 봐요.
예. 꼼꼼하게 참 잘 해놨네. 이 역사가 좀 깊겠다. 남정사. 그래, 신라시대라 해서 역사가 깊겠어.
그래갖고 그날 오는 날
여기 남정사 더왕교다.
뭐 그런 일이 있어갖고 막 그랬다.
아이고, 어머니 조심하이소. 어머니 조심하이소. 어머니, 요 문턱에.
아, 저, 저, 저.
이게 신라시대 그기라서. 와,
여기 나무가 엄청 멋지다.
이게 나무가 오래돼서. 와, 저도 언니 물 흐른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 나무가 역사가 엄청 깊다.
어, 이랬으면. 붙이는 습관이 아, 물론 그랬는데 나이가 들면
저분도 나처럼 허리가 안 좋는 것 같다. 허리 수술 못 했다 하네. 이 수구리만 아파요, 허리가.
맞아. 어, 나도 분명히 그래, 맞다. 너 보기는 뭐 뒤에서 보면은 그래 보이는가 봐. 내가 지금 딱 보니 그러네.
아이고, 어머니 허리도 아프신데 절을 너무 잘하신다.
할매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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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잖아. 할매들이 했는데 이렇게 한다.
아이고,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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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이리 가지, 앞으로 가야지. 요, 요, 사람 들어, 들어가는, 들어가는 대로 들어가야지. 마스크, 마스크를 찾아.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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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으차, 으차, 으차. <laughs> 내다와. 아, 저 선이 계신다. 어차. 아, 저, 너무 멋있다. 난 내만 색색거리는데, 아, 저 처음부터 색색거린다. 응, 어, 여기, 응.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어, 거기 너무 좋다.
뭐 보내라.
아이고.
내한테.
지금 영상 찍는다. 어디 영상 손 한번 흔들어봐. 전 세계에 매스컴 탄다. 손 한번 흔들어. 앞으로 보고. 전 세계에 매스컴. <laughs> 어라. <laughs> 여기가 어디래? 어디래?
남정사입니다.
남정산 어디 있습니까?
상주입니다.
아, 그래, 예. 잘 맞추시네. <laughs> 이리 와봐. 언니야, 이리 와봐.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언니, 여기 와봐. 여기 한건 소원성취 한건 보리수래. 언니, 여 소원 빌어. 두 장에 만원 보시함으로 손을 적은 한건 보리수 잎을 탑줄에 묶어 놓은 손을 빌어 바, 발언하며 시계 방향을 탑도리를 세 번 하세요 하네. 두 장에 만 원인데 자기 손을 여기다 걸면
아이씨, 됐네 하고 돈 걸어야 되네.
두 장에 만 원이요. 세 바퀴 돌아라 가지. 언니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아, 적는 거 언니 저 적는 거는 저기 있다. 저기서 적으면 돼.
어, 저기서 저거 갖고 하던가.
응, 응. 내려오면서 요 한 바퀴 싹 돌고 내려오면서.
응.
야, 요다 돌, 도는 것도 야 시간 많이 걸리겠다, 그지?
위로까지 가야 되네.
언니 우리는 일단 저 위로 해서 밑으로 내려오자.
응.
응. 그게 더 낫다.
언제 벌써 저 올라가겠어?
우리는 어디로 이리 올라가나? 응. 아이 언니 이리 옆으로 간다.
어여가 옆으로 나가면 돼.
아 언니 언니 여기 여기도 있네. 상주 남장사 영산회.
입으로 올라가야 옆으로 나가면 돼.
그래갖고 여기
안 들어가면 돼.
김노왕도 김노왕도. 아, 와 너무 좋다. 하늘하고. 와 너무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가자 가자 그만. 그럼 네가 보고. 영진 안 가고. 이거 좀 언제 영진을 가봐야지.
음,
어른한테 가야 되지.
어, 너무 멋있다 야. 그래 너무 멋있다. 꽃이
땡깔 남아 이렇게 땡깔.
맞네. 어머님. 와 너무 멋있다 야.
이봐라. 요렇게, 요렇게 다 되고 있다. 꽃에 반했으면, 꽃에 반했네요.
어, 이거는 뭐 어때?
뭔가 한번 꽃에 대해 한번 물어봐. 꽃한테 한번 물어봐. 너는 무슨 꽃이니? 하고. 어머, 여기도 야, 다육이 비슷한 게 이렇게 올라왔다. 꽃한테 물어봐. 너는 무슨 꽃이니? 아, 꽃이 너무 이쁘다. 그지? 올라가는데도 잘 해놨네. 응?
자연산 꽃이.
어, 저, 저기가 그 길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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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자.
저기 대학교 이런 데 온 것 같다.
응. 뭐?
대학교에서 소풍 온 것 같아.
대학교에서 본 거 같다고.
수학여행.
어.
여기 물 있네. 커피 있는가?
커피 먹, 먹는 데래. 커피 먹는 데.
커피 있네, 있는데.
응. 마스크를 탄 게, <laughs> 목소리가.
커피 아니다. <laughs> 이거 뭐 야가는데. 아이고, 이거 봐.
근데 물, 물은 물통이 있는데, 그지?
아이고, 큰일 난다. 잘못 먹어.
아, 아, 나는 잘, 이리, 나는 잘 손을 안 대. <laughs> 원래 조금, 조금, 조금 그렇다 싶은 거는 손을 내가 잘 안 대요. 저기 초하고 항하고 파네. 파네. 그래서 들어가자.